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은 자신들도 잡혀갈까 두려웠어요. 그래서 함께 모여서 문을 꼭꼭 잠그고 숨어 있었죠. 그런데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숨은 곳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나는 직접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지 않고서는 믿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할 뿐이었죠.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도마는 이렇게 고백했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도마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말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해요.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 혹시 기쁨의 50일이라는 걸 들어본 적 있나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마음껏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에요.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주일까지 50일의 기간을 기쁨의 50일이라고 불러요. 지금 우리가 보내는 이 시간이 바로 기쁨의 50일에 해당되는 시간이에요. 지금은 누구보다 기쁘고 즐거워하는 시간을 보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에는 이 기쁨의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기쁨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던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 주인공들은 바로 제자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셨어요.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그 사실을 전해 들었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도리어 자신들도 예수님처럼 잡혀가지는 않을까 걱정하면서 문을 잠그고 집 안에만 있었어요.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하시면서 못에 찔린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어요. 그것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 사람, 도마라는 사람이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라는 말을 했지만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내 눈으로 직접 보기 전까지는 난 믿을 수 없어 라고 말하면서요.
그렇게 8일이 지난 후에 제자들이 또 한 번 모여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똑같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사하셨어요. 그리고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도마야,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아라. 그리고 내 옆구리를 만져보아라. 그래서 다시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도마는 자신의 손으로 직접 예수님의 몸을 만져본 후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어요. 도마는 직접 예수님을 보고 만져본 후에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정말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가 되신다는 주님이시라는 것을 믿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단순히 도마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도 예수님을 직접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면 그것만큼 복된 것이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신 거예요. 훗날 베드로는 자신의 편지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사랑하며 지금 그를 볼 수 없으면서도 믿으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영광과 즐거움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과 또 넘치는 영광이 있을 것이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본 적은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매주, 매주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앞서 말했듯이 지금은 기쁨의 50일이라는 기간이에요. 누구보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기쁨이 넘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이 기쁨의 50일을 가장 기쁘게 행복하게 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행복하고 기쁜 마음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깨달을 수 있게 하는 우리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